폭스바겐 부스입니다. 여기는 뭐 여러 가지 한국에 나올 차가 많은데 월드 프리미어로 공개된, 세계 최초로 공개된 모델은 제타입니다. 저기 보면은 딱 제타라고 써있죠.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제타는 미국에서도 꽤나 잘 팔리는 그런 모델이어가지고 프레스 컨퍼런스가 끝난 지 꽤 오래됐음에도 사람들이 많네요. 폭스바겐 디자인이 아우디를 따라하면서 뭔가 직선을 굉장히 많이 쓰면서 굉장히 과격해졌는데, 이 제타에도 그대로 그런 디자인이, 최신 디자인 요소들이 들어갔습니다. 뭐 일부에서는 아테온하고 비슷하다라는 말도 하는데 저는 아테온하고 비교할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아테온은 뭔가 굉장히 비싼 차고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빡 주는데, 이 차는 약간 저렴하고 작은 차다 보니까 살짝 흉내만 낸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긴 하네요. 측면 같은 경우도 직선이 굉장히 많이 사용됐습니다. 그냥 쭉쭉 그었어요. 뭐든지 쭉쭉 긋고 굴곡을 꽤 많이 줘서 입체감이 느껴지도록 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브리지스톤 제품이 들어있는데요. 지금 205, 55, 17인치가 들어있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모든 세단들이 다 쿠페 like, 쿠페 같은 느낌의 이런 후면부 디자인을 강조하는데요. 이 차 역시도 아테온 같이 뭔가 매끈하게 떨어지는 라인을 줬습니다. 근데 요 정도면은 사실 봐도 그냥 쿠페 like한 거지 쿠페 디자인이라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뒷면도 굉장히 굴곡을 많이 줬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요만큼이나 들어가요, 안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범퍼 튀어나와 있고 머플러 팁은 양쪽으로 갈려져 있습니다. 그 소음기가 저쪽에만 달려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페이크 머플러 팁이에요. 자, 보시면은 여기 트렁크는 작은 차체에 비해서 꽤 넓습니다. 이 정도면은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을 폴딩하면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요. 서양인이 두 명이 앉아 있는데 이 상태, 그러니까 앞좌석 시트가 꽤 뒤로 밀려 나온 상태인데도 무릎이 아슬아슬하지만 닿지 않습니다. 물론 이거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앉으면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등받이 기울기도 이렇게 나름 안정적으로 기울어져 있고요. 그리고 엉덩이 부분이 아래로 쭉 내려가는 디자인이어서 뭔가 머리 공간도 잘 남습니다. 뭔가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했네요. 예, 뭔가 여기랑 여기랑 뭐 S클래스처럼 쭉 이어진 느낌인데 실제로 이어진 건 아니고요. 여기는 다 블랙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이어진 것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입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는 디지털이에요. 끝에 뭐 오일 게이지랑 연료 게이지는 그런 디지털은 아니고요. 가운데 속도계와 회전계는 그 디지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 뭐 그 송풍구가 중단으로 내려와 있고요. 그 밑에는 바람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실제로 버튼하고 이 터치가 같이 공존하고 있고, 오디오 버튼을 빼지 않고 실제로 오디오 버튼은 다 여기서 이용하고 여기서 이용할 수 있게 만든 것 같습니다. 사실 국내에 언제 들어올지 모르죠. 우리나라에는 뭐 올해 티구안, 아테온, 그리고 파사트 GT가 예정돼 있고, 예, 제타 같은 경우는 아직 언제 들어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혼자 타고 다니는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 그만큼 주행 성능과 연비가 숫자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매력적인 차였어요. 그리고 변속기 같은 경우도 8단 DSG가 매칭이 돼서 효율도 더 좋아졌습니다. 국내에는 어떤 사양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제타도 이 정도면은 그 한동안 잠잠했던, 볼 수 없었던 폭스바겐의 빈자리를 잘 채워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냥 제타만 <laughs> 보고 지나치려고 했는데 저희 신PD가 또 아틀라스를 귀신같이 발견하고 이거 찍자고 하네요. 사실 이거 작년 디트로이트 모터쇼에서 처음 나온 모델인데, 예, 1년이 지난 지금은 별로 저는 살짝 흥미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국내에 이 차가 안 들어올 것 같아 갖고 <laughs> 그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라스는 이거 R라인이네요. 아틀라스는 기본적으로 투아렉이 폭스바겐 SUV 라인업의 플래그십인데 이거는 그거보다 더 큰 차예요. 아틀라스라는 말 자체가 거인이라는 걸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3열까지 있는 7인승 모델이에요. 차체가 굉장히 크죠. 길이가 5m가 넘고, 예, 너비는 2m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제 키랑 거의 비슷하네요. 255에 50, 편평비 50에 20인치가 들어있어요. 20인치 끼었는데도 와, 굉장히 여유가 느껴지죠. 실내 보면은 역시 비슷하게 만드는 폭스바겐의 느낌 그대로 굉장히 단촐합니다. 단촐하면서도 큼직큼직하죠. 요즘은 굉장히 저가 사양이나 로터리 버튼이 많이 쓰이거든요. 좀 아틀라스는 그래도 제일 큰 모델인데도 이렇게 만든 거는 좀 아쉽네요. 그리고 계기판 자체는 디지털은 아니고 클러스터가 두 개 있고 가운데 주행정보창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D컷인데요. R라인이어서 D컷인가? 근데 기본적으로 이 차에 비해서 굉장히 이 잡는 느낌이 작아요. 이 두께도 얇고 크기도 생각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좀 운전할 때 좀 큰 차에 맞는 조금 더 큰 두께의 핸들이 있었으면 조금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는 플라스틱, 우드 티를 낸 플라스틱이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 차는 뒷좌석을 앉아봐야 되는데 뒷좌석 좀 빠르게 앉아보도록 할게요. 슬라이딩이 기본적으로 되고요. 이렇게 앉아도 앞좌석도 조금 여유 있게 앉은 거여서 이 정도 앉아도 뒷좌석에 앉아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앉아보면은, 오!
자, 이렇게 접히는데, 자, <laughs> 앞으로 좀 무리해서 당기긴 했는데 무릎 공간이 꽤 많이 남네요. 그리고 머리도 천장에 닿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러니까 2, 3, 2의 7인승 구조예요. 그래서 뒤 옆에는 사이드를 좀 줄여서 그 컵홀더랑 이런 수납 공간들을 마련을 했는데, 뭐 USB 포트 같은 거는 안 보이네요, 아쉽게도. 그래서 요거는 그 운전자의 사용 목적에 따라서 그 시트 조절을 다르게 하면서 공간 활용도를 최대하게 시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머리까지 딱 닿으면은 저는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7인승 SUV라고, 3열 SUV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 요런 상태라면은 트렁크는 좀 좁아지긴 하겠지만, 항상 말하잖아요. 뒷좌석에는 사람이 탈 수 있지만, 짐을 실을 수 있지만 트렁크에는 사람이 탈 수 없다는 거 항상 유념해 주시고, 트렁크 크기로 차를 굳이 그렇게 판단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 안 되면은 뒷좌석에 실으면 되잖아요. 예. 근데 요거는 예. 자, 아틀라스 한국에, 저는 이 차 한국에 들어오려면은 아직 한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3.6리터급 V6 가솔린 엔진이 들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280마력이고요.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도 들어 있고요. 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전면부나 이런 게 괴상망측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이런 뭐 램프 디자인이나 이런 그릴의 문양 등을 굉장히 좀 자유롭게 하긴 했는데, 아마 미국에서는 뭔가 픽업 트럭이 이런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꽤 유사함을 느낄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저는 굉장히 한국 정서로는 별로입니다.